내 마음의 성전이 회복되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의 성전이 회복되어서 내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다스림이 온전하게 회복되는 변화의 기쁨도 충만하게 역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영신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면 기쁨이 솟아나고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와 기쁨이 일어나게 되면 멀리 보이던 하늘나라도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그런 회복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졌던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까워지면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작은 나의 허물들과 죄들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있는 곳에 기쁨의 회복뿐만 아니라 회개의 회복도 반드시 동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초막절을 선포하고 자신들의 삶의 초막을 지었던 유다 백성들은 일주일 동안의 초막절 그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말씀이 송이꿀보다도 더 달게 느껴졌던 일주일 동안이었습니다. 비록 몸은 불편했을지 몰라도 그들의 영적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다고 합니다. 그 은혜 받은 초막절 수련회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 준비 과정부터가 이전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약 6시간 동안이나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의 기쁨을 맛보았던 유다 백성들이 각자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서 느헤미야가 가르쳐준 대로 단 것을 함께 나누어 먹으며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으로 새 힘을 받았던 새해 첫날이었습니다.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말씀을 들을 때 뜨겁게 역사하셨던 그 성령의 은혜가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남녀노소 온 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뜨거워져서 함께 눈물을 흘렸고 또 통곡을 했던 그 집단적인 은혜의 체험이 여전히 생생하게 남아있던 새해 첫날이기도 했습니다. 유다 가문의 어르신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또한 에스라를 찾아갔고 그리고 새해 둘째 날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함께 읽었고 은혜를 나누다가 레위기 23장에 이르러서 초막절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게 되었는데 이제까지 지켜왔던 초막절이 초막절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까지의 초막절은 너무나 형식적이었던 것이지요. 더 정성껏 마음 가는 대로 그리고 말씀대로 초막절을 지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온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이 가르쳐준 그대로 제대로 한번 초막절을 준비해보자, 그렇게 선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7월 15일이 초막절이 시작되니까 13일 동안 이 초막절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해야 되니까 형식적으로 해치웠던 그런 초막절이 아니었고 자원해서 마음을 담았던 초막절이 준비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수문 그 앞 광장 사경회에서 은혜를 받았고 또 그 은혜 받은 대로 준비했던 초막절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은혜 받기 위해서 준비했던 그런 초막절이기도 했습니다. 마음과 뜻과 온 정성을 다 담은 그 초막절 수련회가 준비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 수련회에서 진행되어질 예배를 위해서 그 한 번의 예배에 모든 것을 다 담는 그런 예배가 준비되고 있기도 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 상황을 가리켜서 여호수아 때부터 그날까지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다라고 그렇게 평가하고 있기도 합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전심으로 초막절이 준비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에 온 마음을 담으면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은혜를 무조건 주시는 겁니다. 그렇지만 끝내기 위해서 시작하는 예배, 마치 일처럼 해치우는 예배에는 은혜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도 좋지만 예배가 끝나는 것은 더 좋다는 성도님들이 간혹가다 계십니다. 농담으로라도 이런 말씀은 하지 않으셔야 될 줄로 생각이 됩니다. 성도들은 예배가 끝나는 것이 너무 아쉬운 사람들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지요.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예를 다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시간인 겁니다. 내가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예배에 초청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초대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예배 드릴 수 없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 속에 감히 머물고 예배자의 영광을 나도 누릴 수 있도록 나는 허락받은 겁니다.
성도 여러분, 내 인생에 몇 번의 예배가 허락되어 있는지 우리들은 누구도 알지를 못합니다. 오직 우리들은 허락된 예배 그 한 번 한 번에 온 마음을 담아야 하는 겁니다. 그 한 번의 예배에 영원히 담겨지기를 사모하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을 뿐인 겁니다. 이렇게 온 마음을 담아서 예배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예배에 참여하게 될 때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혼의 기쁨이 충만케 하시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렇게 초막절 수련회를 준비했고 그 일주일 동안의 초막절 수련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던 것이지요. 코로나 팬데믹이 끝나면 우리 영신 성도들과 함께 이런 수련회를 꼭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정성껏 준비해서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친교하고 또 날마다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그런 날이 우리 영신 성도들과 이 땅의 모든 교회들에게 속히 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은혜를 받고 나면 산에 올라갈 때와 내려올 때는 발걸음부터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유다 백성들도 그렇게 마음이 달라졌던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성전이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음의 성전이 비로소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성전이 회복되고 나니까 이 유다 백성들이 삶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들의 삶의 회복이 비로소 시작되었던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본문 1절의 말씀입니다. 이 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달 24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7월 15일부터 일주일 동안 초막절이 진행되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성회로 모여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은 그 다음 날 또 모였다는 겁니다. 광야에 나가서 혹은 광장에서 혹은 마당에서 혹은 지붕 위에서 일주일 동안 그 좁은 초막 속에서 지내느라고 불편했을 그 두 다리를 쭉 뻗고 편안한 침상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맛없던 그 무교절 빵을 먹거나 쓴 나물을 먹느라고 지쳤던 속을, 위장을 좋은 음식으로 달래려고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로 그렇구나, 은혜를 받으면 피곤한 줄을 모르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어요. 유다 백성들은 지금 은혜 받은 다음에 은혜 이전으로는 다시 돌아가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들은 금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머리에 뒤집어 썼다고 합니다. 여러분, 금식이라는 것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굵은 베옷은 죽은 사람이 입는 옷을 말하는 겁니다. 티끌은 흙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것을 뒤집어 쓰는 것은 흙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는 모두가 다 사실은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 안에서 옛 사람이 죽었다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성도 여러분, 옛 사람은 죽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새로운 사람이 은혜 안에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 은혜가 회복되고 마음의 성전이 회복되고 나니까 옛 사람이 죽었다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지요. 사실 이 유다 백성들은 지금까지 이방 사람들과 경계도 없이 뒤섞여서 살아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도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왔습니다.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과 뒤섞여서 살아가다 보니까 때로는 하나님도 잠시 내려놓고 살았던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고 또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나니까 더 이상은 그렇게 살 수가 없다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지요. 오늘 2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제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했다라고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역사를 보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들이 아시리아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그때에 반대로 이 이스라엘 땅에는 수많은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곳곳에는 우상이 세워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도 우후죽순처럼 그렇게 생겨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70년 포로의 생활을 끝내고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어쩔 수 없이 이런 이방인들과 뒤섞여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들이 섬겼던 이방 신들도 그들의 삶 가운데 깊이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성벽이 없었기 때문에 왕래가 자유로웠고 사실은 삶의 경계가 없었고 생활의 경계가 없었고 경제적인 활동의 경계도 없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그 마음의 성전이 회복되었던 겁니다. 그렇게 마음속에 하나님이 생겼고 성전이 회복되고 나니까 이 유다 백성들은 그렇게는 더 이상 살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무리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본다 할지라도 이방인들과의 관계를 끊어내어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적인 정결함을 택하기로 결정했던 거예요. 과거의 죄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단절했고 현재의 공동체가 가지고 있던 죄에 대해서도 자복하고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느헤미야서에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에스라서 10장을 보면 거기에는 긴 명단이 하나 나옵니다. 그 사람들의 이름이 누군가 하면 바로 이때에 이방인들과 단절하기 위해서 심지어는 이방인들과 결혼했던 그 결혼 관계를 파기하기를 선택했던 사람들의 명단이기도 합니다. 오해하지는 마십시오, 여러분. 무슨 국제 결혼을 반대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정결하기를 선택했던 유다 백성들의 그 마음이, 그 태도가 얼마나 간절했던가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지요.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얼마나 간절히 바랬던가 하는 것이 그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 속에 담겨져 있었던 것이기도 합니다. 죄라는 것, 이처럼 단칼에 끊어내어야 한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마음을 주실 때에 성도들은 죄의 습관들로부터 과감하게 단절해야만 하는 것이지요. 그래야만 새롭고 거듭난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이 회복되고 우리 마음의 은혜가 회복되고 나면 삶의 회복도 곧 시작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뜻이지요.
성도 여러분, 은혜 받는 것 따로 그리고 살아가는 것 따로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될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은혜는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능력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은혜는 삶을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변화의 시작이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마음속의 성전이 회복되면 삶이 회복되는 것도 뒤따라 나타나야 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면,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면 삶의 변화와 회복도 당연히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일터에서, 우리가 부름받은 세상 속에서 나타나야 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 시대를 극복하고 예배와 교회를 회복하기 원한다면 바로 이 은혜 안에서 삶을 변화시켜가는 능력을 우리가 새롭게 붙잡아야 될 줄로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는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은 이 코로나의 시대를 지나가는 동안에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내려놓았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성도들도 교회도 이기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진정으로 마음속에 성전이 회복된 은혜의 백성들이라면 그 은혜 안에서 삶이 달라지고 그 은혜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이웃을 바라보는 태도가 달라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1년 6개월 동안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이제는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회복시켜 주신다면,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 마음의 성전이 회복되어진다면 그 은혜를 힘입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또한 회복되어지고 변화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옛 사람의 모습은 이제 과감하게 결별하고 새로운 삶의 모습으로 시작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